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의 운기를 전달하는 천도입니다. 오늘은 이제 조금 흥미롭고 또 우리가 살다 보면 희망 또 그런 기대가 있고 또 우리가 조상꿈이라든지 돼지꿈이라든지 어떤 뭐 똥꿈이라든지 이런 걸 꾸었을 때, 꿈을 꾸었을 때 이제 우리가 로또, 로또 같은 복권, 복권을 우리가 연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달에 나의 재물은 어떤지, 또 내가 어떤 좋은, 좋은 꿈을 꾼다, 꾸었다든지, 또 예감이라든지 또 영감, 또 감이 어떤 좋은 느낌이 올 때 우리가 한 번쯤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로또잖아요. 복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칠월 달에 이제 운기를 한번 말씀 이제 드립니다. 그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삼합의 기운을 갖고 삼합의 띠의 합, 띠의 합으로 우리가 흔히 띠가 잘 맞는다. 너하고 나하고는 잘 맞는다. 돼지, 어, 저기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잘 맞는다. 이런 원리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재물을 한번 이제 말씀드리니 참고하셔서 어, 잘 배합해서 나의 예, 길을, 나의 좋은 숫자, 나의 행운으로 여러분 앞에 큰 행운, 큰 재물이 이제 되실, 되, 되실 것을 어, 믿으며, 오늘은 이제 첫 번째로 신자진, 신자진, 원숭이띠, 쥐띠, 어, <clears throat> 용띠분들의 행운의 이제 숫자를 이제 한번 말씀드리겠어요. 어, 숫자가 조금 많을 수 있어요. 그것을 잘 배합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제 일, 오, 십일, 십이, 이십일, 이십구, 삼십일, 삼십이, 사십일, 사십이 이렇게 열 개를 하나 드리고요. 어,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이, 사, 십육, 십칠, 이십팔, 삼십구, 사십 이렇게 일곱 개를 이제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총 이제 제가 쉽게 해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로 이렇게 에, 숫자를 나눠 놨지만은 열일곱 개 숫자를 이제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숫자를 잘 배합해서 어, 로또 복권에 가볍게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숫자는 우리 원숭이띠, 쥐띠, 에, 용띠분의 이제 칠월에 칠월에 재물운에 이제 유리한 어, 숫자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그 행운이 있기를 이제 기원합니다. 운이라는 것도 어, 준비, 내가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을 주려고 해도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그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어느 날 수많은 비가 내려도 내가 그 비를 담을 그릇을 준비해 놓아야지 거기에 물이 담기는 이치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엇이든 내가 기회를, 내가 로또를 사야지 나한테 기회가 올 수 있어요. 맞든 안 맞든 그것은 다음 문제거든요. 일단은 나한테 기회가, 내가 사야지 기회가 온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사행심을 부추기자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볍게 한 주, 내가 한 주 동안 아, 또 기대를 가져보고 꿈을 가져보고 또 잠시 잠시 즐거움을 이렇게 갖는다는 개념으로 갖는다는 개념으로 가볍게 한번 임해 보셨다, 임해 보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꼭 가볍게, 아, 꼭 맞아야 되는데 절박하게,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이렇게 사지 마시고 가볍게 그냥 내가 커피 먹는다, 아, 술 한잔 안, 술 한잔 안 먹는다, 담배 한 갑 안 핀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날씨가 이제 점점 어, 더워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큰 행운과 소원하는 일들에 있어서 큰 성취, 성과 이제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이제 뵙겠습니다. 차례로, 차례로 다른 띠도 이제 올리겠습니다. 칠월 달에 이제 운기를, 기운이 좋은 숫자를 차례로 다른 띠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숫자는 아래 에, 설명, 설명란에다 또 별도로 어, 써 놓겠습니다. 그 참고하시고 어, 가볍게 칠월 달에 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